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어제 저녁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fsd 관련 중국 베이징 승인 소식과 모델쓰리 가격 인상, 중국 보안 통과 등 여러 좋은 호재들 영향으로 테슬라 주가가 장전부터 크게 오르더니 결국 월요일장 백구십팔 불까지 상승한 모습이 보여졌는데요. 이후 상승분을 조금 반납하면서 백구십사 불로 마감을 했지만 십오 점 삼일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던 하루였고요. 기술적으로도 이엠에이 오가 이엠에이 이십 라인을 돌파하면서 숏스퀴즈가 일어나 폭등하여 볼륨 상승에 탄력을 더했습니다. 기분좋다 멤버십 회원님들에게는 미리 말씀드렸던 의미 있는 반등짜리 백팔십오 불 위로 완전히 올라선 모습이 보여졌으며 백팔십오 불 돌파가 되면서 큰 상승 추가적으로 나왔네요. 이제 어디까지 상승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바로 앞 이백 불에서 이백오 불 구간이 돌파가 되는지가 단기적으로 중요하며 이 구간이 돌파가 된다면 추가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옵션 물량을 보셔도 이백 불 근처에 많은 대기 물량들이 나타나고 있으며 그리고 테슬라의 가장 중요한 저항선인 추세 저항선은 현 기준 이백오십 불이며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면 삼백 불까지도 빠르게 도달할 수 있고요. 하지만 현재의 호재는 당장 이피에스에 영향을 주는 다이렉트 호재가 아닌 앞으로 이피에스 상승을 암시하는 소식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오래 지속되기보다는 매도 물량도 빠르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이란 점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추후 실제로 에프에스디가 중국에 출시가 되어 많은 수익이 창출이 되는 게 확인된다면 많은 거래일에 추가 상승이 지속될 수 있고 그 타이밍을 우리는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Elon Musk 중국 방문 이후 월가 기관들의 달라진 시선들을 느낄 수 있으며 모건 스탠리의 아담 조나스는 머스크의 중국 방문이 중국 도로에서 자율주행 기술에 대한 승인을 구하는 것 이상을 의미하고 그가 돌아왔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분석가 짐 머스터는 중국 fsd 진출의 임박 소식을 보며 기존 자동차 회사들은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늦을 것이라 경고했고 Elon 머스크는 에프에스디를 경쟁 우위와 주주가치 창출로 발전시켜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 말했습니다. 또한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머스크가 중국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해외로 전송하기 위해 베이징으로부터 승인을 얻을 수 있다면 이는 전 세계적으로 자율기술을 위한 알고리즘 훈련을 가속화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 강조했고요. 대부분의 기관들이 이번에 테슬라가 홈런을 쳤다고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많은 빅테크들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추가 상승을 할 때 홀로 크게 하락을 하였는데요. 반등 시 과한 하락에 따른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다고 말했었죠. 당장은 다른 빅테크들처럼 전고점을 빠르게 돌파하기는 힘들지만 이제 앞으로 수익의 변화가 어닝을 통해 확인이 되면서 상황은 크게 달라질 수 있고 이피에스 변화가 일어나는 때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참고로 기분 좋다 이상 멤버십 게시판에는 보다 자세하고 정확한 정보들이 하루하루 게시가 되고 있으니 해당 회원님들은 매일 체크하시고 작은 수익이 아닌 큰 수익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